고령군은 지난 사일부터 십일일까지 군청 우륵실에서 각 부서장 및 팀장이 참석한 가운데 젊은 고령, 힘있는 고령을 위한 새로운 도약 이천이십삼 년 주요 업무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민선 팔 기 출범 이후 갖는 첫 중요 업무 보고회로서 앞서가는 지역경제, 매력 만점 문화관광, 함께하는 감동복지, 국민중심 공감행정 등 사 대 군정 방침을 중심으로 민선 팔 기의 새로운 행정환경 변화와 다양한 행정수요에 대비하고 지역 현안 문제에 선제적으로 대응해 나가기 위해 이천이십삼 년 주요 업무계획, 국민을 위한 공약사업 및 주요 사업 등을 중심으로 새로운 군정운영 계획에 대해 논의 점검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도 업무계획 및 성과에 따라 민선 팔 기의 성공 여부가 결정된다고 보아도 과언이 아닌 만큼 이번 보고에서 제시된 실행계획에 대해 중복사업이나 투자 대비 효과가 미진한 사업은 보완 개선하도록 하고, 부진한 사업에 대해서는 대응 방안을 모색하여 이천이십삼 년도 본예산에 반영해 속도감 있게 추진할 방침입니다. 이남철 고령군수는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은 민선 팔 기 도약의 밑거름으로서 역점사업이 성과를 내는 중요한 출발점이며, 부서에서 추진하는 사업 하나하나가 모여 고령군의 밝은 미래를 만든다라며 국민들의 일상에서 혁신과 변화를 몸소 느낄 수 있도록 주요 사업의 실행력을 높여 국민 모두가 젊은 고령, 힘있는 고령을 체감할 수 있도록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행복하고 풍요로운 고령군을 만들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